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10월 19일 일요일, 개인적이어야 한다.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마태복음 9장 21절.
찬미가 410장 나의 생명 드리니 찬미를 드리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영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이렇게 말한 여인은 12년 동안 질병 때문에 삶이 곧 짐이 되어버린 불쌍한 여인이었다. 그는 진료비와 약값으로 전 재산을 탕진하고도 불치라는 말만 들었다. 그러나 위대한 치유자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희망이 되살아났다. 여인은 그분에게 가까이 가려고 거듭거듭 애를 썼지만 수포로 돌아갔다.
절망감이 몰려들려 할 때 그분이 군중을 헤치고 그 여인이 있는 곳으로 다가오셨다. 그러나 혼잡함 속에서 여인은 말을 꺼내지도 못하고 지나가는 그분의 모습을 스쳐볼 수밖에 없었다. 그분께서 지나가실 때 그 여인은 손을 뻗어 가까스로 그분의 옷자락 끝을 만질 수 있었다. 그 순간 자신이 나았음을 느꼈다. 그 한 번의 만짐에 여인은 온 인생의 믿음을 집중했고 그 즉시 그녀의 고통과 연약함이 온전히 활력 넘치는 건강으로 바뀐 것이다. 여인은 감사한 마음으로 무리를 빠져나오려고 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셨다. 구주께서는 무심한 군중의 우연한 접촉과 믿음의 만짐을 구별할 수 있으셨다. 그러한 믿음을 아무런 언급 없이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될 일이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된 여인은 떨며 앞으로 나왔고 그분의 발 아래 엎드렸다. 고마움의 눈물을 흘리며 그는 그동안 겪었던 고통과 방금 얻은 구원에 대해 말했다. 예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주님은 단순히 자기 옷자락을 만지는 행위에 치유의 힘이 있다는 미신적인 주장이 용인될 여지를 주지 않으셨다. 그분과 접촉한 표면적 행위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신성한 능력을 굳게 붙든 믿음 때문에 치유가 이루어진 것이다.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다. 신앙에 대해 가볍게 말하거나 영적인 갈망과 산 믿음 없이 기도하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 그리스도를 단순히 세상의 구주로 인정한다는 말뿐인 믿음으로는 절대 영혼이 치유될 수 없다. 그리스도에 관한 믿음으로는 부족하다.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유일한 믿음이란 그분을 나의 개인적인 구주로 받아들이는 믿음이다. 그분의 은덕을 나의 것으로 삼는 믿음이다.
믿음은 혼자 있을 때 진짜가 드러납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는 나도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리 안에서는 어쩌면 분위기에 이끌려 쉽게 감동할 수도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그분께 손을 내밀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사람들이 다 만지고 있으니까 나도 손을 한번 대봐야지 이런 것이 아니라 주님, 지금 이 손은 저 하나의 손이에요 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마음을 담아서 뻗었던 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여인은 군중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예수님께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다른 이유 없이 오직 예수님께만 손을 내밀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손끝으로 붙잡은 건 옷자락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분의 능력이 아니라 그분 자신을 향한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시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수많은 손길 중에서도 그 믿음 하나를 알아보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이 오래될수록 개인적인 믿음이 점점 흐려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 제목은 남을 위한 것으로 가득하고 내 안의 간절함은 어쩐지 감춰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모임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만남으로만 머물고 내 이야기가 사라진 예배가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그 여인을 찾으십니다. 수많은 신앙의 형식 속에서도 정말 나를 찾는 한 사람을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사람들이 나를 만진다라는 것보다 누가 믿음으로 나를 붙잡았는가를 보시는 것입니다. 그 여인이 한 말은 단 한마디였지만 그 안엔 모든 인생이 담긴 믿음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너무 지쳐서 기도가 잘 안 나오는 때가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땐 단지 이렇게만 속삭이셔도 하나님께서는 귀 기울여 들어주실 것입니다. 주님, 지금 이 마음으로도 또 주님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 한마디면 충분한 것입니다. 그분은 그 고백을 들으시고 걸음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누군가의 믿음에 묻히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에서도 하나님은 당신 하나를 보고 계십니다. 그분과의 만남은 언제나 그렇기에 개인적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하루는 이렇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제 믿음이 제 이야기이길 원합니다. 누군가의 신앙을 빌리지 않고 제 마음으로 주님을 붙잡겠습니다. 하는 고백을 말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손끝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도 똑같이 들려주실 것입니다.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그 작은 믿음 하나가 하나님께 닿는 그 순간 놀라운 역사가 이뤄질 것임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저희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옷깃 하나를 더 잡고자 하는 그 간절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어느 한 군중 속의 믿음이 아닌 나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오효석, 김예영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언어의 은사를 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